네, 안녕하십니까. 이현율입니다. 이 시간은 양산 사송신도시의 분양, 상가 분양에서 일어난 이야기 한 건 전해드릴까 합니다. 이 사송신도시는 이제 양산 동면에 조성 중이죠. 조성 중인데 이게 딱 우리가 이제 경부고속도로 사행선을 가다 보면 그 오른쪽 편에 있는 신도시입니다. 이제 조성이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37,000명 수용하는 신도시로서 이제 조성이 되고 있죠. 그 지역이 또 전철 노포역하고 딱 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전에 이게 이 신도시가 과연 부산이냐 양산이냐 이렇게 제가 이제 글을 한번 올리기도 했는데 너무 딱 붙어가지고 이제 지금 저 전철 1호선이 이제 양산까지 연장이 되죠. 그 공사 한창, 한창 진행 중입니다. 그렇게 진행이 돼가지고 연결이 되면 이건 노포역에서 한 구간이니까 거의 뭐 부산권입니다. 그래서 야, 이 사송 신도시가 부산에서 출퇴근하는 사람들한테는 딱 적격이다. 그렇게 했는데 사실 지금 뭐 1단지, 2단지, 3단지 계속 분양이 지금 뭐 호조를 보이고 있죠. 위치도 좋고 하다 보니까 이제 계속 그렇게 돼 있고 지금 경기도 김포를 서울에 편입하느냐 마느냐 하는 그런 지역 조정에 지금 이 사송이 가장 1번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양산을 부산으로 포함하자 하는 그런 논란인데, 그 이야기인데 사실 양산은 뭐 부산하고 포함되면 좋죠. 다 생활권이니까. 그런데 이게 이제 이 사송 신도시가 이제 분양을 하다 보니까 어떤 이야기가 생기느냐 하면 이 양산 신도시의 더샵 데시앙이라는 이제 포스코하고 태영건설이 분양하는 이제 상가가 하는 거 있습니다. 이 상가가 있는데 이 상가에 사실은 경기가 지금 좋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상가를 분양받은 아주 경쟁 치열하게 분양받은 소유자들이 계약자들이 이게 뭐 많이 지금 포기를 했어요. 계약금만 포기하고 계약을 잔금을 치르지 않고 하는 그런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좀 이게 대기업인 포스코하고 이미 받은 수분양들하고 사이 마찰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 구체적으로 보면 사송지구에 이제 더샵 데시앙이라는 그 아파트 시행사는 포스코건설하고 태영건설입니다. 2021년 7월에 이제 2단지 2차 아파트 단지를 이제 분양을 하고 총 49실의 상가를 청약을 받았습니다. 당시 공개입찰 방식으로 진행됐는데 상당히 뭐 높은 경쟁률로 이제 완판이 됐죠. 완판이 됐는데 당시 시행사는 이제 15평, 17평 호실의 평균 평당 2,500만 원 기점을 냈는데 49호실 전부가 4억 5천 이상 5억 초반대로 낙찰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상당히 높은 가격에 낙찰 인기가 좋아서 낙찰된 거죠. 낙찰됐는데 근데 1, 2차에 걸친 5%씩 청약금이어서 올해 초에 진행된 잔금 납부 과정에서 이 수분양자, 분양받은 분들의 57%가 청약권을 포기하고 돌아섰습니다. 그 잔금을 내지 않고 포기한 거죠. 그건 뭐 다른 거 뭐 있겠습니까? 높은 금리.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과연 이 경기가 좋아지겠느냐. 그리고 임대에 대한 뭐 자신감이 없는 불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겹쳐서 잔금을 내지 않고 총 이제 뭐라고 합니까? 이게 25실 뭐 하여튼 전체적으로 잔금을 내지 않은 세대수가 그냥 보면 이게 15실, 20, 한 40, 한 9개 가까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소유권을 넘겨받은 시행사가 지난 10월 18일 기점으로 이들 공실에 대한 할인 매각에 들어갔습니다. 매각 가격은 3억 중반대에서 후반대로 2년 전 낙찰 가격에 비해서 한 뭐 얼마죠? 이게 한 2억 이상 싸게 지금 낙찰 기준으로 한 20% 이상 떨어진 수준으로 이제 할인 매각에 들어간 거죠. 떨이에 들어간 거죠. 떨이에 들어갔는데 문제는 원래 상반기에 이제 잔금을 정상적으로 치르고 소유권을 이전받은 수분양자들이 시행사에 기만당했다. 똑같은 아파트 그 상가인데 우리는 돈 다 주고 들어가는데 그러고 끝나자마자 석 달 만에 다시 이제 2억이나 싸게 파느냐. 그렇게 해서 할인 분양에 걸맞는 보상을 요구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이걸로 보도에 보면 이제 그 분양받은 상가 주인은 7월에 잔금을 치르고 이전 등기한 지 불과 석 달 만에 시행사가 억대의 할인 분양을 감행했다. 시행사는 일부 수분양자에게 일정 기간 매월 50만 원씩 관리비 보존 명목으로 지급해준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이간질하고 있다. 이러면서 불만을 털어내고 있습니다. 또 다른 또 상가 분양자는 뒤늦게 알았지만 올해 봄부터 잔금 안친 상가를 대상으로 할인 분양에 들어간다는 소문이 나돌았다. 그러니까 잔금을 안 내고 있는 분양자들에 대해서 좀 싸게 해줄 테니까 들어오세요 하는 소문이 나돌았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이 상가 분양자는 이 포기한 뒤에 시행사의 할인 분양 뒤에 다시 매입하는 그런 일까지 벌어졌다. 이건 좀 말이 안 되죠. 포기를 하니까 포기한 상가를 또 싸게 매입해라 그래서 싸게, 그 2억을 싸게 매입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분양 대행사의 농간에 넘어갔다. 뭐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 넘는 할인 분양에 돌아갈 계획이었으면 잔금 치르는 사람에게 어느 정도 사전 고지라도 하는 게 대기업이 가져야 할 최소한 양심이 아니냐. 시행사는 지금이라도 회사를 말 믿고 따라준 상가 입주자를 위해 보상 방안을 내놔라. 지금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물론 이 대해 시행사도 좀 그렇죠. 사실 2021년 분양 당시와 다시 금리가 오르고 이제 경기 침체가 지속되고 있으니까 회사 지분 상가를 판매하려는 노력은 당연한 것 아니냐. 소유권을 이미 넘겨받고 임대까지 놓고 있는 수분양자가 무슨 말이냐. 어떤 보상도 해줄 수 없다. 지금 이렇게 <laughs> 강하게 좀 또 받아치고 있습니다. 일부 수분양자에 대한 관리비 보전 방안은 양산시와 임대 임차인 보호협의 차원에서 나온 것일 뿐 뭐 전혀 자기들하고는 상관없다. 할인 분양 가격은 현 상황에 맞게 판단된 것으로 수분자의 청약 가격은 공개 입찰에서 자신들이 선했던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2년 전에 분양 가격을 선해 놔놓고 지금 와서 무슨 소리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고 있는데 글쎄 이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제가 볼 때는 이게 포스코에서 이제 물론 이제 분양 대행사에게 이제 대행을 넘겼죠. 넘겼는데 그래서 이제 분양이 완납이 분양이 다 됐는데 잔금을 안 내니까 잔금 안 낸 분들은 그런 게 있죠. 뭐 경기가 안 좋고 또 이게 임대가 안 나고 하면 사실은 뭐 고금리에다가 어렵다는 어려운 예측을 할 수 있겠죠. 지금 내년도 경기가 더 어려워지니까. 결국 이게 뭐냐면 이 상가의 이 뭐라 그럽니까? 잔금 미납도 어떻게 보면 우리 부동산 경기가 지금 어려울 것이다. 내년도 사실 뭐 쉽지 않다 하는 그런 걸 반증을 하는 겁니다. 반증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이게 20%씩 싸게 잔금 치르고 난 뒤에 바로 20%씩 잔금 날짜를 딱 석 달 지나고 나서 바로 땡 처리를 해가지고 20%는 싸게 줄 수 있느냐. 대기업이 너무한 것 아니냐. 물론 뭐 포스코에서는 이 대행사의 어떤 그 전략이지 우리하고는 상관없다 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게 명색이 포스코나 태영을 믿고 지금 분양을 들어간 상인들 아닙니까? 그렇다 그러면 이게 좀 대형 건설사들이 너무 무책임하다. 좀 어떻게 보면 뭐 사기라 하면 뭐하지만 속인 것 아니냐. 그런 생각을 저도 지울 수는 없습니다.
이게 참 <laughs> 분양은 끝났고 그 분양할 당시에는 인기가 좋아가지고 세개 선했는데 한 2년 지나니까 이제 경기가 나빠가지고 다시 이제 회수하는 미납 포기하는 이런 사례. 포기하고 나니까 바로 20% 싸게 떨이 세일에 들어가는 이 대행사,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참 어떻게 보면 원론적으로 보면 어쩔 수 없지 않느냐 할 수 있겠지만 또 인간적으로 인정적으로는 너무 심하다. 조금 그래도 추가 할인을 해주든지 하지, 이런 이야기도 할 수는 있겠습니다. 참 이 사송 더샵 데시앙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포스코 태영이 하는 건데 2011년 11월과 올해 2월에 이제 입주를 끝낸 1, 2차에 이어서 3차 단지까지 총 4,300 규모의 타운이 조성됩니다. 이게 사송 신도시입니다. 자족 신도시인데 하여튼 전철도 들어서고 상당히 좀 부산으로 편입될 가능성이 있는 지역이고 해서 관심을 있게 저도 봤는데 이 상가가 이렇게 이제 포기하는 상가가 나오고 하니까 아, 여기도 지금 좀 어려운가 하는 그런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이 상인들과 수분양들과 그리고 이제 대기업의 어떤 이런 분양사의 이런 행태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참 판단이 좀 애매합니다. 한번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